어, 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박혁거세 예, 얘기가 끝나서 이제 신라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고자 하는데요. Please open your books to page thirty-six, 삼십육 쪽입니다. Chronology 연대기 가보도록 하죠. 여기도 옆에 적힌 게 비씨 오십칠부터 구백삼십오 년. 이거는 신라의 수명이에요. 신라는 정말 대단한 나라죠. 거의 천 년. 네, 지속한 나라인데 어, 조금 못 채우고 나라가 멸망해 버렸어요. 하지만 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삼국시대 고구려, 백제, 신라 이 세 개의 나라 중에서 가장 늦게 발전을 시작했지만 뭐 결국은 이 나라가 어떻게 해요? 삼국을 통일을 하죠. 네, 조금 아쉬운 게 나라 땅을 많이 뺏겼지만 당나라에게, 네, 그렇지만 어, 그래도 이 나라가 통일을 합니다. 자, 그런데요, 신라는 좀 특이해요. 다른 고구려, 백제와 다르게 사실 고구려, 백제는 부여에서 이어온 하나의 이렇게 북방민족 그런 성격을 이렇게 띠고 있는데 신라는 약간 토속적인 이미지도 강하고 조금 성격이 달라요. 백제, 고구려랑은요. 어쨌든 이 나라는 어, 다른 고구려 백제보다 어, 처음에 왕권이 되게 막 강하고 그러진 않았나 봐요. 그러니까 세 개의 성, 그 이게 왕위를 번갈아 가면서 했겠죠. 자, 그러다가 어쨌든 네, 나중에 아주 음, 힘이 강해집니다. 여러분, 나라 저 이제 삼국이 힘이 세지는 어, 그 순서가 그 한강 유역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 그 나라의 힘이 강성했다라고 보는데, 한강 유역 지금 서울 있는 그쪽이요. 어, 그러면 그 순서가 백제, 고구려, 신라예요. 한강 유역을 차지했던 순서가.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외우면 좋냐면 선생님 이렇게 외웠어요. 백고무신. 네, 그래 사오육, 사 세기, 오 세기, 육 세기, 백고무신. 어, 무자를 빼세요. 그러면 되죠? 백제, 고구려, 신라 사, 오, 육 세기 순서로 힘이 강성했던 시기다. 이렇게 외우는 게 도움이 될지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자, 같이 읽어보죠. Number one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라 had three family names that could be crowned a king. 박, 석, 김. 네. Two, 어, number two 가볼게요. 신라 existed from B C fifty-seven to nine hundred thirty-five A D. 거의 천년이죠. 그죠? 네. Number three. 신라 had a special stat, uh, status system named 골품제도. 골품제도라는 이런 계급제도가 있었어요. 아까 Purple Egg에서도 볼 수 있듯이 이 사람들은 그 골품에 따라서 의복의 색깔, 색깔을 중요시했습니다. 그래서 자주색은 그럼 누가 입었을까요? 네. 자, this system was where your family history was the only reason for your rank and job.
그래서 이 골품 제도의 한계를 느껴서 염증을 느끼고 신라를 떠나서 유학 가셨던 그런 천재 최치원 선생님도 계시고 그런 거예요. 어, 골품 제도가 많은 사람들의 능력과 상관없이 이렇게 뭐 상승을 하거나 하는 거를 많이 막았어요. 신라는 굉장히 독특한 나라였습니다. 결혼제도나 이런 것도. 여러분 사실 지금 현재 어, 화랑새기란 책을 역사서로 인정하고 있진 않으나 어, 많은 부분이 조금 어, 맞나? 진짠가? 싶은 부분이 있는 책이 화랑새기란 책이 있어요. 그 화랑새기를 어, 우리 아가들이 초등학생이 읽기엔 조금 어렵지만 나중에 읽어보면 신라가 정말 다른 나라들과 조금 색깔이 너무 다른 나라인데 신기한데? 이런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화랑새기란 책도 한번 음, 기회가 되면 읽어보세요. 신라의 풍습이나 역사를 많이 알 수 있는 책이거든요. 그러나 백 퍼센트 인정받은 역사서는 아니기 때문에 다 맞다라고 믿지 마시고요. 약간 그래서 조금 더 커서 읽으라고 선생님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럼요. 오늘은 여기까지 신라 잠깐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분에 대한 얘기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